저기 밑에 있는 저 망을 제가 조립한 거 두고 온 다음에 이 타워크레인을 올려서 이렇게 망을 치고 있는 <laughs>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하... 저건 부평역, 부평역 앞에 있는 공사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너무 무서운데? 네, 지금 이걸 잡아주라고 하는데 아무, 아무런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. 저 망이 위에서 걸리면 하, 하라고 옥상까지 올라왔는데 어, 옥상에서 그저 바라보고만 있는 김일입니다. 혹시 내려가는 게 좋을까? 여기 너무 무서워. 진짜 이렇게 무섭단 말 많이 하는 거 오랜만이네. 아, 진짜 온다 온다 온다. 저기 와서 여기 부딪히면 여기 흔들려가지고 진짜 되게 무섭거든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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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저 받아내야 돼요. 여기 있으니까 저쪽 가는구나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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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조심. <laughs> 진짜. 오.